입동을 지나 겨울이 다가오자 장안을 비롯해서 전국 각 가정에서는 김장 준비와 월동 준비에 흥성되고 있습니다. 해마다 월동 준비에 있어서 가장 골머리를 앓던 19공탄도 관계당국의 노력으로 이리 탄값은 내리는 형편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한편 해마다 가정주부들의 이맛살을 찌푸리게 비싸던 배추 무도 금년에 들어 대풍작으로 시내 각 시장에는 배추무의 산을 이루어서 값싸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리하여 금년도 월동 준비와 김장은 명랑한 웃음 속에 끝나게 되었습니다.
겨우살이 준비에 가장 중요한 김장감 무와 배추가 올해 대풍작을 이루었습니다. 배추와 무는 파종 직후 태풍 에그니스의 피해를 받았으나 농민들이 이를 슬기롭게 극복해내고 예년보다 14% 정도의 증산을 보게 돼 올 겨울 김장에는 차질이 없게 됐습니다. 예년보다 빨리 닥쳐온 추위에 전국의 김장시장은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한편 농수산부는 풍작으로 인해서 김장용 채소값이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33억 원의 출하 조정자금을 방출하는 등 생산자에 대한 보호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겨우살이 준비에 또 한 가지 필요한 것이 연료 대책입니다. 난방 연료 중 가장 많이 소비되는 연탄의 경우 지난 8월에 책정된 가격의 변동 없이 충분한 양이 공급되고 있어서 올겨울 시민 생활의 안정을 기하고 있습니다.